예, 이거는 뭐 그렇게 큰, 어쨌든 너프긴 하네. 야, 근데 하나하나 추가될 때마다 이게 포텐셜이 어마무시하긴 하네요. 그쵸? 하나씩 빼볼까? 바지라오 식강셋이랑 주몽 식강셋 빼볼까요? 야, 이거 내가 소신발언할게. 얘 솔직히 반반자사에서 쓰기 힘들다. 왜냐면은 봐봐. 반반자사로 들어가면은 디버프 일단 유지가 안 돼요. 근데 얘가 좀 정상적인 템을 꼈을 때 포텐이 있느냐? 아니, 전혀 아닌 것 같다. 아, 증장부 나쁘지 않은데 이거를 진짜 온전하게 뽑아내려고 하면은 얘네들 필수네요. 십강셋이랑 바지라오 십강셋. 야, 진짜 개소름이네. 포텐 있는지 없는지만 체크.
가끔씩 내게서 군주의 자질이 느껴지는
어? 잠깐만, 딜특이 아닌데? 아, 미안. 아, 씨발, 야, 진짜. <laughs> 아, 잠깐만, 단축이 아예 바꾸고 갈게요.
있으신가요?
어? 딜특이 아닌데?
자, 혼돈 준비됐지?
호. 근데 템이 너무 좋아서 그런가? 님들 군다리 속성값 몇이에요? 아, 템이 너무 말이 안 되긴 하네. <laughs> 이게, 좀 너프 좀 하겠습니다. 이야, 보임? 야, 진짜 괜찮은데? 아니, 악발은 이거, 그리고 바지라고 식강색도 이제 빼게요. 아, 하나씩 진짜 다 빼겠습니다. 현실적인 스펙에서 진짜 얼마나 유의미한지를 테스트할게요. 이 주몽은 별로 상관없고.
적도 있었죠.
그리고 치움에 적갑도 찍었고요.
균형을
자, 사인 거 먹고요.
기운이 느껴집니다.
그 다음에 야차 상관없죠. 그 다음에 이제 한 짝씩 다 뺐습니다. 속성값 47에 민처 4300에 이것도 다 짝짝이로 꼈어요. 일부러. 스텝 뻥튀기밖에 못 받았어. 세트 효과 다 못 받았어요.
자, 이 정도 느낌 어때? 지금 딱 화목란 디버프만 넣고 하고 있어요. 근데 확실히 요렇게 하니까 힘이 좀 쭉 빠지긴 한데 템만 얼추 껴주면 민첩 7000에다가 속성값 47달이면은 나쁘지 않은데? 지금 다격수로 하고 있는데
더 이상의 망설임
아, 여기는 좀 안 되나? 아, 네, 여기서부터 이게, 얘 속성값을 보면요. 240이에요. 될 리가 없지.
더 이상의
아니, 너무 심하잖아. 이거는 템 꼬라지가. 자, 각증장부만 추가로 끼겠습니다. 와, 잠깐만. 이거 뭐 안 되겠는데? 보사 보스까지 유의미해짐. 근데 속성값 200 이상부터 노답임. 민, 어, 그. 그니까 좀 중저스펙 증장들은 신나겠네.
저의 사명입니다.
그쵸? 중저스펙 유저들한테는 희소식이야. 좋은 거야.
실수는 더 이상의 망설임
좀 이 스펙에 대한 부담을 계속 덜어주고 있잖아, 지금.
더 이상의 망설임
스펙에 대한 부담을 계속 덜어내주고 있고.
전투는 아름다운
아, 자동으로 옮겨가나? 뭐야.
용납하지 않습니다.
봐봐. 여기 애들 다 죽으면 이제 여기로 넘어가야 되잖아요. 아니, 여기까지만이야? <laughs>
용납하지 않습니다.
어디 갔어? 아니, 이거 이상해요. 어디 갔어? 버그 있는데요? 없어져, 그냥 찍 하고 사라지는데요? 버그 있어.
도 있으신가요?
오, 뭐야. 아, 템 좀 이제, 아니, 딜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은데.
데미지는 또 괜찮은데? 아, 이게 진짜, 아, 지상이 안 되는구나. 맞다. 아차차! 이 새끼! 지상 적각이 안 돼!
사내들 내가 여러 제껴봤지.
아, 부동 빠지니까 힘이 쫙 빠지네. <laughs> 아, 지상 적각 안 되는 게 좀,
하지만 지금은 모멸합니다.
첫 번째 거는 잘 유지되거든요? 아, 근데 두 번째 거 딱 깔았을 때, 봐봐요. 모션만 나오고, 없어요. 쿨타임도 아니었는데. 와, 이 새끼 개답 없다, 진짜. 만선야, 딜 버그 수정되고, 뭐 이제 몬스터들한테 유도 잘 되게 바뀌었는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두 번째 스킬 쓸 때 증발하는 버그 있고, 그리고 지상 <laughs> 적각이 안 돼서 이 지상 플러스 공중 유닛한테 개 그냥 신노답 그 자체다. 헛! 240만이다. 그러니까 아니 3단계 실드량을 늘렸다 줄였다 늘렸다 줄였다 할 거면 뭘 어쩌자는 거임 진짜. <laughs> 어차피 이 자식들 딜 여기에 제대로 박히지도 않는데 장난하냐? 야, 되냐? 야, 성공! 아니 이게 맞아? 실드 양만 줄여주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이게 대위덕이랑 목란이 딜을 늘려주고 실드량을 늘리는 거는 진짜 무슨 미친 생각인지 잘 모르겠다 얘요. 예.